안녕하십니까? 팬더뉴스의 새로운 얼굴, 앵커 팬더믹입니다. 저희 팬더뉴스는 앞으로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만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팬더만큼이나 차분하고 꼼꼼하게 뉴스를 전달할 것을 약속드리며 첫 번째 소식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배우 안세하가 학교폭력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따르면 안세하는 중학교 시절 동급생에게 폭력을 행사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안세하의 친구는 사실무근이라며 해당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안세하는 현재 출연 중인 시구와 뮤지컬 활동을 중단하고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실화탐사대도 관련 취재를 진행했으나 방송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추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논란에 휩싸였던 유튜버 곽튜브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지구마불쓰리에 예정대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 측은 하반기 촬영을 계획 중이며 관련 논란에도 불구하고 출연 계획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곽튜브는 논란 속에서도 프로그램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번 촬영이 곽튜브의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배우 연우가 최근 한 라디오 방송에서 드라마 촬영 중 겪었던 서운한 경험을 밝혔습니다. 연우는 촬영 현장에서 자신이 서열 아래로 취급받았다고 느꼈으며 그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발언은 그녀가 드라마 업계에서 경험한 고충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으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사고 있습니다. 연우의 고백이 앞으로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하이브 측이 최근 불거진 뉴진스 관련 논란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부 보도에서 제기된 골프 접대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 하이브는 전혀 사실이 아니며 뉴진스를 폄하할 이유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접대는 민감한 시기를 고려해 취소되었으며 하이브 측은 사실과 다른 보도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방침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배우 오윤아가 최근 연인 노성준과의 이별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십삼 세 싱글맘인 오윤아는 이번 이별에 대해 재혼을 고려하기에는 자신이 준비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연애 과정에서 서로를 잘 이해하고 존중했지만 결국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엔 무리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오윤아는 앞으로도 아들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소식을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팬더처럼 묵묵히 그리고 꼼꼼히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앵커 팬더믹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변함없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